좋지, 걷기 좋지.
좋다, 너무 좋다.
금동이하고 지금 강물이 또 변했네. 밑에 저 놀던 자리인데.
아,
금동아 저리 가보자. 금동이 발자국 보래.
그러니까. 이 옛날에 금동이 발자국이네, 이거는.
에이, 또 다른 짐승들이다.
그런가?
응, 거기 있나 모래인데.
아, 잘 맞는데. 그렇겠다. 며칠 전에 바람도 많이 불었는데.
아, 지형 바뀌었다.
아, 아,
금동이하고 밑에 여기 살 가던 자리에 나 사진 보래. <laughs> 지형이 바뀌었다.
아, 아,
없어지겠다. 저 끄트머리까지 가보래. 저 강, 저 밑으로 봐. 낙동강 치고 여기 좋은 자리다. 아이고, 없어지겠네. 저기에 우리 살 갈 수 있었거든.
아, 아,
에이구, 금동 없어지겠다. 많이 돼 있다, 지금.
맞네.
금동아, 만. 그 일이 바뀌더라고.
물이 진짜 맑다. 아, 좋다.